네, 지금 서초구에 위치한 자 빌라 공동배관 막힘 현장입니다. 지금 소재 뚜껑 지하에서 열었고요. 자, 지금 사 개월 전에 고압 작업을 메인 횡주관 쪽 고압 작업을 다 진행했다고 했는데 지금 이쪽 기름이 꽉 차 있습니다. 예, 아예 완전 막혀 있죠. 네, 털어내는 작업 진행해 보겠습니다.
예, 지금 스케일링, 스케일링 작업하고 있는데, 이게 반대로, 반대로 나옵니다, 지금.
와,
지금 엄청나게 나옵니다.
많아 많아 많아. 이거 메인 쪽에 있는 거 다 일로 나오는 것 같은데요?
야.
아, 이거 메인 쪽에 있는 게 다 일로 나와요. 지금 이쪽, 자, 일 층에서, 자, 일 층은 이거 지금 트랩이 있는, 자, 그 배관이고요. 지금 아예 메인 횡주관이 막혔습니다. 지금 기름을 많이 빼냈는데도 이쪽 소지역이라서 기름을 많이 빼냈는데 가운데 있는, 자, 하수, 자, 메인 횡주관이 아예 지금 막혀 있습니다. 사 개월 전에 고압도 좀 잘 타업체에서 제대로 안 해놓은 상황이고요. 자, 이거 보시면 아까 그 소제구에서 나온 그 기름입니다. 어마무시하죠? 반상회를 하신 후에 자, 고압 작업 그 여부를 알려주신다고 합니다.